할렐루야, 오직 예수. 그저께 2월 20일 밤에 KBS에서 92년도에 일어난 타미선교회 휴거에 관한 방송 하는 것을 우연히 텔레비를 돌리다가 보게 되었습니다. 타미선교회는 이장님이라는 목사가 나타나가지고 잘못된 종말론으로 세상을 미혹했던 사건입니다. 이미 28년 전에 있었던 일들을 국영방송에서 그것도 옛날에 있던 장면들을 보여주면서 1시간이나 방송하는 것을 보고 참으로 악한 사탄이 종말을 싫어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KBS는 잘 보지도 않는데 그날 우연히 TV를 틀다가 보게 되었습니다. 우연치고는 참으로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내가 종말론에 대한 방송을 시작하자 이런 방송을 국영방송에서 한다는 것이 참으로 이상했습니다. 왜 갑자기 이런 방송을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이것은 곧 잘못된 이단들의 종말에 대한 방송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종말에 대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해볼까 합니다. 원래 오늘은 히브리서 6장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우리가 초보적인 신앙을 버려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대한 말씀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여러분, 28년 전 1992년 10월 28일 휴거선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떠들썩하게 한 사건입니다.
다미선교회 이장님 목사라는 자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12월 28일 휴거설로 수많은 목사들과 성도들을 미혹했습니다. 92년 당시에 저는 충남 예산에서 교회를 하고 있을 때인데 제가 아는 선배 목사도 매주 서울에 갈 때마다 나에게 찾아와서 다미선교회 같이 가자고 얼마나 미혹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하루는 그 선배님한테 정신 차리라고 말을 하면서 다툰 적도 있었습니다. 1992년 10월 28일에 휴거가 안 되자 다미선교회는 무너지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초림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으면 반드시 재림 예수에 대해서 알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의문과 궁금증을 기존 교회 목사들이 해결해 주지 못하니까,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이단들에게 이 귀한 성도들이 종말론의 말씀을 듣고 확 미혹해버린 것입니다. 이런 귀한 성도들 영혼들을 이단들에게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종 여러분, 목사들은 이 다음에 예수님 앞에 서는 날 성도들이 이단들에게 미혹된 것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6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리라.
목사들은 이 말씀을 마음 깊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재림 예수를 가르치지 아니해서 귀한 영혼이 이단에 미혹되어서 영혼이 실족되었다면 예수님은 그 책임을 주의 종에게 반드시 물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 3절 더 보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는가 하리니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주의 종이 아무리 권능을 행하고 목회를 잘했다 할지라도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예수님 앞에 서는 날 쫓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불법은 곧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한 것이 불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법도 지키지 아니하면 불법을 행하는 자로 법의 심판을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불법을 행하는 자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특히 초림 예수만을 전하고 재림 예수를 전하지 아니한다면 불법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재림 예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기록하고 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초림 예수는 360번, 약 360번 기록되어 있는 반면에 재림 예수에 대한 기록은 무려 5배, 약 1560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초림 예수보다는 재림 예수에 대한 마음을 더 알리고자 성경에 많이 기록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이 재림 예수는 전하지 아니하고 초림 예수만 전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자들이고 결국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목사들이 재림 예수 전하지 아니하니까 잘못된 이단들이 종말론으로 성도들을 미혹하는데도 목사들은 그냥 바라보고만 있을 뿐입니다. 물론 이단들과 싸우는 목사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단들과 싸우기 전에 먼저 목사들이 종말론에 대해 연구해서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한계시록이나 종말론을 가르치면 이단 소리를 들을까봐 목사들이 못 가르치고 있는 자들이 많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이나 종말론을 가르치다 보면은 어렵고 지식이 부족해서 못 가르치는 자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한 폐렴으로 인한 신천지 교인들 때문에 온 세상이 지금 난립니다. 여러분, 신천지 교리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종말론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는 교리입니다. 지금 우한 폐렴으로 문제를 일으킨 신천지 대구교회 모임에서 1,000명이 참석했다고 했는데 그 1,000명들이 전국에서 모인 사람들이라 이것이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신천지 때문에 우한 폐렴이 지역 전염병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대구 신천지 집회에 다녀간 1,000명 중에서 390명이 연락이 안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신천지에 다닌다는 것이 알려질까봐 연락을 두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떳떳하지도 못하면서 왜 그런 데를 나가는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시간 버리고 돈 버리고 영혼까지 버리는 어리석은 짓들을 왜 하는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자들이 참으로 말도 안 되는 종말론에 미혹되는 것입니까? 종말론에 무지한 자들이기 때문에 신천지에서 가르치는 종말론이 진리인 줄 알고 깜빡 속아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초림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으면 반드시 재림 예수에 대해서 궁금하고 알고 싶으십니다. 성령은 예수 믿는 자들이 초림 예수에 머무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때 인사가 무엇이었습니까? 마라나타. 마라나타는 주여 오시옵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성령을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초림 예수에만 머무르지 않고 재림 예수를 기다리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재림 예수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십니까? 제발 이상한 데 찾아다니지 말고 차라리 성경을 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119편 18절에 보면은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걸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성령을 받았다면 성령께서 가르쳐 주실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좋은 주의 종들을 만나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은 성령께서 영분별의 은사를 써서 이단인지 아닌지 말씀이 옳은지 틀린지 분별할 수 있는 영으로 우리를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저의 자랑 같지만 저는 종말의 종자도 모르는 무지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첫 시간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는 신학교 1학년 때 기도하던 중에 예수를 만난 후 저는 종말론에 대해 눈이 떠졌습니다. 그날 저는 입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많은 대화를 나눴고 예수님이 가시면서 내가 진실로 다시 온다라는 말씀을 세 번 반복해서 갔었는데 지금도 30년이 지난 지금도 그 말씀이 어제처럼 제 귀에 들려주시고 그날에 보았던 놀라운 환상의 모습이 하루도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초림 예수는 반드시 재림 예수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해서 거짓 영들을 분별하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고 거짓 세력들에게, 이단들에게 미혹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